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지나친 식곤증은 당뇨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라는 주제입니다. 주제가 굉장히 무섭죠. 뭐 그냥 식사 후에 졸린 게 졸리면 졸린 거지, 그게 왜 당뇨의 전조증상? 우리 박민수 원장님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사실 저는 저희 병원에서 하는 검사 중에 인슐린, 혈액 속에 인슐린 수치 검사가 있거든요. 인슐린 수치가 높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인슐린이 혈액 속에 많이 돌아다닌다는 건데요. 인슐린이 많이 돌아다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다는 거죠. 탄수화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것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인슐린이 많이 나와서 간이나 근육이나 지방세포에 저장하는 건데, 또 다른 의미 중에 하나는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똑같은 음식을 먹었을 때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서 저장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슐린 농도가 높아져야지, 많은 인슐린이 분비되어야지 우리 몸에 들어온 혈당들, 탄수화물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식사 후에 너무 과도하게 졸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과도하게 졸린다는 것은 뇌에서 사용하는 탄수화물, 뇌는 주로 이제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을 사용하는데, 탄수화물의 농도, 즉 포도당의 농도, 저가 떨어진 상태, 저혈당 상태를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요. 언제 저혈당 상태가 되느냐? 자, 보세요. 저는 이제 혈당 롤링 현상, 혈당 건해 증상이라는 건해 현상을 자주 말씀드리는데요. 자, 단 음식을 갑자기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겠죠. 그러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저혈당. 또 많이 먹죠. 고혈당, 저혈당, 고혈당, 저혈당, 고혈당, 저혈당. 이 혈당이 이렇게 고혈당과 저혈당을 건너뛰게 하는 현상을 롤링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고혈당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인슐린이 필요 이상으로 과도하게 분비되어서 몸속에 많이 가두다 보니까 인슐린의 폭주 현상으로서 저혈당 상태가 된대요. 저혈당 상태가, 되, 상태가 되면 당연히 내 혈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졸리거나 기운이 없겠죠. 식사 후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식사를 했는데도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서 이것을 간이나 근육이나 지방세포에 잘 저장하지 못해서 우리 뇌가 필요할 때 제대로 보내주지 못하면 식사 후에 과도하게 졸리거나 기운이 없겠죠. 따라서 식사 후에 과도한 졸림, 식곤증은 내가 혈당 롤링 현상, 고혈당, 저혈당, 고혈당, 저혈당 이렇게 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소진되고 혹사당하기 때문에 인슐린 기능은 장기적으로 떨어지고 소진될 수밖에 없습니다. 혈당 롤링 현상에 놓여있지 않은지. 두 번째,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져서 우리 몸에 잘 집어넣어서 필요할 때 쓰는 기능이 떨어져 있지 않은지. 바로 지나친 식곤증은 인슐린 기능의 저하 상태, 당뇨병으로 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나친 식곤증을 막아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지나치게 탄수화물을 과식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고혈당으로 가면 저혈당으로 가니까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탄수화물을 과식하지 않는다. 두 번째, 탄수화물을 먹을 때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 혈당지수는 같은 탄수화물 백 그램을 올렸을 때 혈당을 올리는 정도입니다. 감자가 혈당지수가 팔십팔이라고 하면 고구마는 사십사죠. 혈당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인슐린이 소모되는 정도, 인슐린이 혹사당하는 정도가 낮습니다. 물론 감자가 나쁜 식, 식물은 아니죠. 구황작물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혈당이 높은, 그래서 혈당이 풍부해서 우리 선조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줬던 작물이기는 합니다만, 본인이 당뇨의 위험에 놓여 있다면 그런 어떤 감자같이 당지수가 높은 식품을 먹을 때는 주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들은 대부분은 전체 음식, 현미나 잡곡처럼 껍질째 음식, 그 다음에 과일을 먹을 때는 껍질째 먹는 음식들이 있고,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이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지나친 식곤증은 당뇨의 전조증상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돌아보고, 자신이 지나치게 밥, 빵, 면, 탄수화물을 과식하고 있지 않는지, 혈당지수가 지나치게 높은 음식을 먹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